남편이 저 몰래 결제한 십오만 원 때문에 이혼을 결심했습니다. 남편은 작은 회사에 다니면서 야근이 잦아 늦게 들어오기 일쑤였어요. 하루는 연락도 없이 너무 늦길래
자기야, 오늘 많이 늦어? 연락이 없네?
어, 나 오늘도 일이 많아서 많이 늦을 것 같아. 먼저 자.
그러던 어느 날 집안일하고 마트에 장보고 오는 길에 우편함에 카드 명세서가 왔길래 확인해보니 십오만 원이 엉뚱한 곳에서 결제된 내역이 있더군요.
자기야, 이거 뭐야?
친구가 돈 없다고 연락이 와서 대신 결제해줬어. 신경 쓰지 마.
믿어보려 했는데 얼마 뒤 같은 노래방에서 또 이십오만 원이 결제된 걸 발견했죠. 이번엔 그냥 넘어갈 수가 없어 남편에게 추궁하니 어물쩍거리며 대답을 피하더군요. 결국 남편이 늦는다고 하는 날 회사 앞에 가서 기다려봤는데 남편이 밤 열 시쯤 나와서 동료 직원과 함께 유흥 노래방으로 들어가더군요. 알고 보니 그 노래방은 기본 십오만 원에 이 차까지 해서 이십오만 원이 든다고 하더라고요. 심장이 쿵 내려앉는 기분이었어요. 결혼 이 년밖에 안 됐고 내가 못해준 것도 없는데 밖으로 나도는 남편이 너무 소름 돋더라고요. 남편을 믿고 있던 저로선 큰 배신감을 느껴 참을 수 없더군요.
자존심 상해서 더는 못 참겠어. 이제 끝이야?
정말 미안해. 다시는 당신 몰래 허튼 짓 하지 않을게.
제가 남편을 용서해줘야 할까요? 좋아요와 의견을 댓글로 부탁드려요.